자, 그럼 이제 우리 사십이 페이지 십구 번부터 보도록 할까요? 자, 이 십구 번 문제도 예전에 경기도 시험 문제에서 나왔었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자, 다음 중 살모넬라균에 대한 설명입니다. 옳은 것을 찾아라 라고 했네요. 기역, 그람 양성의 무포자 간균으로 운동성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편모가 있으면 당연히 운동성이 있죠. 근데 그람 양성이 아니라 음성이에요. 그래서 그람 음성의 무포자 간균입니다. 자, 다음에 니은. 포도당은 분해하지만 대장균과는 달리 유당, 서당을 분해하지 못한다. 그죠? 포도당은 분해해요. 근데 어, 그 유당, 서당은 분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대, 어, 그래서 이렇게 대장균하고 다른 점이 유당이나 서당을 분해하지 못한다는 거였죠. 그 다음에 디귿, 트립토판으로부터 인돌을 형성하지 못하고 황화수소를 생산을 해요. 자, 그래서 이것도 맞는 거죠. 그래서 트립토판으로부터 황화수소를 생성하기 때문에 티에스아이 배지 고층부가 검은색으로 나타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또, 어, 그러면 또 이거요. 우리 아까 그 삼 페이지에서 이거 했었잖아요. methyl red 양성, 브이피 음성, 구연산 시험 양성이잖아요. 얘는 음, 그 IMViC test가. 근데 그 우리가 이, 이 아이가 인돌 시험이잖아요. 그러면 얘는 인돌 시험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인돌 시험? 인돌을 형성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인돌 시험 음성. 이거가 똑같아요. 인돌 시험은 음성이다. 이런 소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트립토판으로부터 인돌을 생성하지 않으니까 인돌 시험은 음성이에요. 자, 그래서 트립토판으로부터 인돌을 형성하지 않고 황화수소 생산, 생산하고요. 이천여 종의 균으로 분류되어 상, 분류되면 상당수가 병원성이 있다. 그러니까 이, 이 문장은 거의 여기 지금 나와 있는 문장들은 어떤 책에서 다 이렇게 인용해서 가져온 문장들이에요. 대다수가. 자, 그래서 십구 번에 옳은 걸 찾아라 그랬으니까 옳은 거 묶어보면 니은, 디귿, 리을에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 그래서 십구 번의 답 삼 번이 되죠. 그 다음에 이십 번 다음 살모넬라 식중독에 대한 설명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옳지 않은 거. 자, 이번에도 살모넬라 문제네요. 자, 일 번 살모넬라 식중독은 십의 육승 이상의 균이 존재해야 발병 가능하며 심한 발열 증상을 보인다. 그렇죠. 십의 육승 이상 다량을 섭취해야지 발생을 하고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여러분 일반적으로 이제 감염형 식중, 그러니까 식, 세균성 식중독은 대체적으로 다량의 균량이 필요했었죠. 발병 균량으로. 그 다음에 심한, 그리고 이 살모넬라는 심한 발열 증상을 보이는 게 특징이었어요. 사십 도까지 올라가는. 그 다음에 이 번 원인균은 장내 세균으로 methyl red 양성, cytochrome oxidase 음성이며 외계에서 생존력이 강한 편이었죠. 그 다음에 삼 번 달걀에서 주로 연루되는 균은 살모넬라 티피뮤리움이며 적당한 습도가 되면 알 껍질 내부에 침입을 하고요. 그 속에서 증식을 해요. 그래서 달걀이 주 원인 식품이 돼요. 왜냐면 여러분 닭이 달걀을 낳을 때 항문을 통해서 달걀이 나오기 때문에 그 항문, 그 거기를 지나는 동안 어, 감염, 그 오염이 될 수가 있어요. 달걀이. 그래서 오염이 되기 때문에 특히 달걀 껍질을 만질 적에는 만약에 맨손으로 만졌다 그러면 꼭 손을 씻어줘야 됩니다.
그런데 맞는 것 같았지만 틀린 부분이 있어요. 아까 얘기했죠? 어, 이 특히 달걀과 정말 밀접한 관련이 있는 건 살모넬라 엔테리티디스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럼 여러분 살모넬라 티피뮤리움이요. 여러분 이 티피뮤리움은 뭐하고 특히 과, 그 관련성이 높으냐? 쥐요. 쥐가 매개합니다. 그래서 티피뮤리움 같은 경우에는 쥐, 쥐가 매개할 수 있는 어,